자, 반갑습니다. 포스코홀딩스 주주님들. 자, 오늘 포스코홀딩스에 대해서 얘기도 할 거지만 오늘 이차전지 쪽으로 수급이 굉장히 좋은 하루였었습니다. 그리고 포스코홀딩스도 기술적으로만 보시면 사실 팔월 오일 하락했었던 이 음봉에 거래대금을 더 뛰어넘는 돈이 들어오면서 상승을 또 만들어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드릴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꼭 부탁드리고 영상 끝까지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자료를 좀 같이 켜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포스코홀딩스가 왜 급등을 했을까? 거기에 따라서 포스코퓨처엠도 왜 급등을 했을까를 두고 보면 이유는 너무 명확하죠. 오늘 계약 공시가 나왔습니다. 오늘이 아니죠. 정확히는 어제 저녁에 나왔죠. 포스코퓨처엠이 일조 팔천억 원 규모의 양극재 수주 공시를 냈습니다. 자, 어디와 체결했는지는 이제 비밀 유지 때문에 안 나왔지만, 그리고 계약 기간 등 같은 경우에도 전부 다 이제 비밀 유지로 됐습니다. 대신에 이제 규모 정도는 나와줬죠. 일 점 팔조 규모. 근데 이게 어느 정도냐? 지난해 포스코퓨처의 매출의 삼십팔 점 팔 퍼센트 규모입니다. 그래서 이런 그 이차전지 캐즘 기간에 대규모 수주 공시가 나왔다는 거는 충분히 이차전지 섹터로 훈풍을 불러일으킬 만한 충분한 재료가 됐었고, 그것 때문에 오늘 반도체주들이 많이 올랐었죠. 지난밤에 엔비디아가 올라주면서 에스케이 하이닉스 중심으로 반도체들이 좀 많이 올랐음에도 이차전지 쪽으로도 수급이 같이 들어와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굉장히 긍정적인 모습이죠. 그래서 일단 이런 호재 같은 것들, 포스코퓨처엠 자체가 호재인데 포스코홀딩스는 왜 올랐나 우리가 의문을 좀 가져볼 수 있죠. 자, 포스코홀딩스도 이슈가 하나 있습니다. 자, 중국에서 탄산리튬 선물이 삼 퍼센트 급등을 해주면서 이제 바닥 확인을 좀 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지금 삼 퍼센트대 반등이 나와줬지만 중요한 건 뭐예요? 거래 대금 자체도 깊게 크게 들어오면서 약간 추세 반전의 그런 스타트 형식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러한 강한 상승이 들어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추가로 전일 해리스 우세일 때 태양광 수급이 몰림으로써 이제 이차전지 신재생 쪽에도 좀 긍정적인 수급이 들어와줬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태양광 수급이 빠졌죠. 빠짐과 동시에 이차전지 쪽으로 수급 쏠림이 나타나줬습니다. 그게 이제 포스코 쪽으로 좀 중심으로 몰려줬었고요. 근데 포스코홀딩스 쪽에서도 이차전지 소재 있죠. 요 소재 투자 축소 없이 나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차전지에 대한 이런 뭐 방향성이라든지 그런 부분에서 우려를 할 수 있었는데 이런 우려들을 일축해주면서 또 추가적인 상승 흐름을 보여줬다고 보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우리가 좀 특이하게 봐야 될 건 뭐냐면, 자, 오늘은 어떤 날이에요? 선물과 옵션의 동시 만기일이었습니다. 때문에 장마감 동시호가에서 이런 대형주 위주로 장난질이 좀 많이 들어오는 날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 년에 딱 네 가지 날만 조심하면 됩니다. 삼월, 유월, 구월, 십이월 이렇게 한 번씩 선물과 옵션이 동시 만기하는 날이 있는데 이날에는 최종 가격을 결제해야 되는 날이에요. 그래서 그 딱 종가에 그 결제를 받거든요. 그래서 막판에 갭상승이나 갭하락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여기서 단 일 퍼센트 포인트 차이로 선물 시장에서는, 옵션 시장에서는 몇십억, 몇백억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일 년에 딱 변동성이 네 번 엄청 큰 날을 여러분들이 오늘 맞이하게 된 겁니다. 자, 그래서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어제 이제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부분을 같이 다시 짚어보자면 시장이 좋지 않은 분위기죠. 아직까지 막 상승 추세로 완전히 돌려줬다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이번 해리스와 트럼프의 토론을 통해서 해리스의 지지율이 올라갔죠. 이런 지지율이 올라간 만큼 이차전지로 수급이 돌아올 확률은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다만 셀메이커 업종의 주가 반등이 굉장히 클 것으로 좀 보이고요. 아래 소재업종들은 반등이 더딜 것으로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다만 지금 이차전지로 수급이 옮겨오고 있잖아요. 반도체에서 이차전지로 수급이 옮겨오는 그 수급만 보고 보면은 셀 메이커 업종들의 상승이 더 크게 기대되는 건 맞아요. 그런데 이러한 수급이 옮겨옴과 동시에 오늘 뭐 수주건이라든지 기업의 가치가 올라갈 수 있는 원자재의 가격의 상승이라든지 이런 건이 따로 개별적으로 존재를 하게 된다면 기업의 value 자체가 올라가는 이슈이기 때문에 소재업종들도 좀 양호하게 반응을 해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장기 하락 추세에 머물러 있어요. 이러한 개별 호재가 나타난다고 했지만 아직까지는 장기 하락 추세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아직은 좀 경계를 해야 된다라고 좀 보이고, 엘지에너지솔루션처럼 못해도 이 이백이십사 일선을 비비거나 위로 돌파해줘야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줄 걸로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엘지에너지솔 같은 경우에는 장기 이동 평균선 위에서 머물러 주면서 안정적으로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지만 그 외에 삼성 에스디아이나 에코프로나 포스코홀딩스나 포스코퓨처엠이나 지금 다 장기 평선 밑에도 놀기 때문에 아직 추세의 완전한 전환은 논하기는 어려운 시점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영상으로 매번 이렇게 막 설명을 드리고 있지만 제가 언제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장 끝나고 나서 저녁에 여러분들이 퇴근하고 밥 먹을 시간대에 제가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정보를 듣는지라도 장중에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기 어렵다는 부분이 있어요. 시간차에 대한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맨날 이거를 좀 고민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한테 좀 빠르게 전달을 드릴 수 있을까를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유튜브 커뮤니티나 그런 부분에 올릴 수 있지만 그게 알림을 켜두지 않는 이상 여러분들이 제때제때 확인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자본시장법 개정이 돼서 카카오톡 무료 톡방의 개설이 어렵습니다. 유료든 무료든 상호 간의 소통이 되는 방식은 절대적으로 폐지가 됐어요. 그래서 제가 하나 생각한 게 뭐냐면, 포스코홀딩스를 중심으로 이천지에 대한 이야기만 전달드리는 전용 텔레그램 단방향입니다. 여러분들은 이쪽에 채팅을 치실 수가 없어요. 이 텔레그램 방을 오픈을 하든가 아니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발송드리는 문자 발송을 좀 채택을 하던가 둘 중에 하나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개설하기 전에 여러분들의 수요를 먼저 조사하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래 번호로 신청으로 보내주시면은 참여하겠다는 의사를 좀 받아들이고 여러분들이 추후에 이런 방이 개설됐을 때 참여 인원을 모두 초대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추후에 저도 이제 유료 서비스를 진행을 할 예정이에요. 근데 일단 이 유료 서비스도 여러분들이 직접 맛보기를 해보시고 만족스러우면은 유료로 전환하는 게 더 낫습니다. 무턱대고 막 어떤 서비스인지도 정확히 모르고 여러분들한테 돈 내서 서비스 받으세요 라고 하는 건 너무 무책임적이기 때문에 그 유료 서비스를 제공하기 전에 경험치 목적으로 한시적으로 좀 무료로 운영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무료로 참여를 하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만족스러우시면 그 다음에 유료 서비스로 전환을 하셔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체험하실 수 있는 체험판 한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체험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을 개설을 할 예정이니까 원하시는 분께서는 약간 체험을 해보시고 싶은 분께서는 아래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이제 수요조사 이후에 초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서비스를 운영을 하게 되면 어떻게 운영을 하게 되느냐를 좀 알고 계셔야겠죠. 자, 오늘 장중에 제가 시간차로 여러분들한테 이때 시간에는 어떤 정보를 전달드릴 수 있겠다라고 시뮬레이션을 하면서 텍스트를 좀 쳐봤어요. 여덟 시 반, 장 열리기 전에는 해리스 부통 지지율 상승했고 중국 탄산리튬 가격 상승에 의해서 이천지 쪽으로 추가 모멘텀이 발생을 할 수 있다. 근데 단기 하락은 제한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추세 반전 여력 지금 충분하니까 일단은 관망 대응을 하자. 그리고 어제 포스코퓨처엠 대규모 수주 공시가 나왔기 때문에 상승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텍스트를 적어봤고요. 여덟 시 사십 분에 이제 동시호가 진행이 되죠. 금일 주도 섹터는 반도체 중심으로 상승이 나올 것이다. 특히 에스케이하이닉스와 그의 value chain 중심으로 상승폭이 상당할 것으로 보인다. 그리고 한 시에는 오후장에 포스코홀딩스가 단기적으로 한번 빠진 적이 있어요. 보시면은 포스코홀딩스 분봉으로 좀 볼게요. 이때 단기간으로 한번 하락한 이 타임이 있죠. 이때 막판에서도 좀 하락을 했었고, 이게 왜 나왔냐면 삼성전자 홈페이지에 이 보핏이라고 있는데 이 가이드가 업데이트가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수급이 로봇주로 한번 쏠렸던 시장이에요. 그래서 이렌시스나 인탑스, 에스피지 같은 로봇주들로 수급이 옮겨가는 시간대였기 때문에 포스코홀딩스에서 단기간 하락이 나타났었다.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 value chain 쪽으로 유입이 지속됐기 때문에 이때 시간대는 이천지에서 살짝 수급이 빠져나가는 시간대였다라는 거를 조금 적어봤고, 장 마감하는 동시호가에서는 여러분들한테 장마감 동시호가 변동성을 유의해라. 선물과 옵션 동시만기일이기 때문에 마감호가에서는 특히 조심을 하셔야 된다. 갭상승이나 갭하락이 나타나는 종목이 다수 나올 것으로 보인다 라고 코멘트를 한번 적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무료 체험을 하게 되면 이런 시간대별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드릴 겁니다. 이런 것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밑에 번호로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 일부 비만 테마주 그리고 일부 개별 이슈 종목들로 수급이 퍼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금일 팔월 오일 음봉 회복 이후에 추가 상승이 기대된다. 단기 백이십일 선 위로 추세 전환이 이루어져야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브리핑은 한번 마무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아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실시간으로 시장을 보고 대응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알림만 딱 켜두시고 그때 딱딱딱 받아보시고 뭐 일을 하고 계시면 뭐 잠깐만 이제 알람 띄워두시고 보고 대응을 하는 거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한번 적극적인 참여 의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포스코홀딩스 지금 단기 상승 추세 들어왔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하락하는 경우는 없을 거라고 좀 보고 있고요. 앞으로는 좀 상승만 생각을 하면서 좀 활기찬 시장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바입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